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얼마나 힘드십니까?
다 사진 찍었어. 이따가 이런 거 찍어.
제가 국민의힘 간판을 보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전체. 그래서 저, 저 앞에서 가운데
독립운동하는 마음으로 여기서 안 살았겠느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세상이 달라져야 됩니다. 원래는 영남, 호남, 호남, 영남이 이 나라 주인이었습니다. 인구가 한 육십 퍼센트 되고 두 지역이 제일 잘 살았습니다. 이 나라의 지주들, 부자들은 다 영남, 호남이에요. 호남이 특히 더 많았습니다. 호남이 더 부자였습니다. 그런 나라가 산업화하면서 서울로 서울로 가서 우리는 종가를 지키고 있다가 알거지가 됐어요. 종가 지키고 있어서 전부 다 소멸 지역이 돼요. 소멸 지역. 소멸 일 번 전라남도, 이 번 경상북도. 제가 경상북도 도지사하면서 늘 이렇게 말이 되는 이 나라냐. 그래서 지방이 살지 않으면 나라가 죽는다. 더 이상 발전 안 된다. 한강의 기적만은 안 된다. 그래서 영산강 기적과 낙동강 기적, 금강의 기적을 다시 일으켜야지 나라가 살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박정희 대통령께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를 온몸을 바쳐서 세계에서 열 번째 가는 이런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 박정희 대통령이 한 일을 다시 현대화로 바꿔야 됩니다. 육십 년 더 갈 수 있도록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도 여러 가지가 있, 있는데 그 중에 우선에 과거에 우리가 잘 사던 영남, 호남, 호남, 영남이 잘 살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 되지 않고는 나라가 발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국회의원 할 때도 동서화합 포럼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십오일 날 김대중 대통령 생가를 우리 영남 호남 국회의원들의 한 삼십 명이 방문했습니다.
일본 아, 여기 외부 인사 시스템 앞에 중앙은
그 가니까 하의도 그 서울에서 비행기 타고 광주, 광주에서 목포 가서 목포에서 배 타고 들어가는데 이런 바닷가에 섬에서 태어난 분이 어떻게 이 나라 민주화를 이루는 이런 일을 했느냐.
외부 인사
그리고 그분들을 또 모시고 그해 이천십 년 삼월 삼일 날 박정희 대통령이 생가를 갔어요. 생가를 가니까 우리 호남 국회의원, 나주 국회의원이 그 당시에 그분이 민주화 운동하다가 깜빡이 갔다 왔는데 그 김대중 대통령이 비서를 했대요. 그 비서를 김대중 대통령이 살아와서 박정희를 용서해라 해도 안 하려는데 이 작은 초가집에서 태어나서 어떻게 구미공단 이런 걸 만들었느냐. 나라를 이렇게 발전시켰느냐. 그래서 그분을 생각하니까 지금까지 내가 잘못 생각했다. 용서하겠다. <clears throat> 이런 이야기. <clears throat> 서로 소통하면 바뀝니다.
소통하면. 그래서 제가 반드시 지금까지 제가 영남 호남 화합을 위해서 많이 노력한 사람이고, 또 전라남도 김영록 지사하고 저는 국회의원 같이 하면서 지방 살리기 포럼도 같이 했습니다. 지방이 살아야 된다. 이런 거 하면서 제가 김영록 지사하고 도지사 지난번 지금 두 번째 같이 하는데 영호남 화합을 하자 이래서 자매결연을 하고, 저는 지금 전라남도 명예도민입니다. 명예도민 알았죠? 네. 전라남도 명예도민이에요 제가. 김영록이라고 경상북도 도민을 했고요. 그래서 서로 화합하고 이렇게 살면서 일하는데 다시 대한민국을 바꿔야 됩니다. 국가 대개조. 우선 우리 경북에 산불이 많이 났는데 그 산불 났는 지역을 나무를 새로 심는 게 아니고 동네 앞에 다 산이 나지막합니다. 동네, 동네 옆에 다 그렇죠. 그 산을 다 깎아가서 거기에 스마트팜 만들고 리조트 만들고 그 골프장 만들고 관광단지로 다 바꿔야 됩니다. 관광단지로. 그래야지 나라가 살 수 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사대강 사업했는데 지금 돈 되는 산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산림, 산림청을 산림자원부 돈 되는 부로 만들어서 이 산만 깎아서 젊은이들한테 스마트팜 하려면 한류에 따라서 한국 음식이 잘 팔립니다. 지금 일자리 생기고 대한민국 부자 될 수 있고, 또 지금 남북한이 갈려서 이래 살고 있으니까 통일 기반을 만들지 않으면 대한민국 더 이상 한 단계 올라서기 어렵습니다.